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같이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금색 구슬하고 숫자 카드 짝을 맞춰보자. 그지?
네.
양과 수를 합체하는, 일치하는 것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이 먼저 여기 구슬 먼저 한번 꺼내볼게요. 여기 무슨 구슬이라고 있죠? 1구슬, 이것은 10구슬, 이것은 100구슬, 이것은 1000구슬입니다.
1구슬, 10구슬, 100구슬, 1000구슬,
자, 그러면 여기 구슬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숫자 카드를 놓아줄 수가 있어야 돼요. 봅시다. 이렇게 숫자 카드가 있네. 자, 1구슬 밑에는 어떤 숫자 카드를 올려놓을까?
1,
그럼 이렇게 놓을 수 있겠다. 그치요? 1구슬 밑에는. 자, 10구슬 밑에는 어떤 숫자 카드를 놓을까?
10,
10에 어디 있어? 놓아보세요. 자, 그러면 우리 100 구슬 밑에는 어떤 숫자 카드를 놓아볼까요? 한번 놓아보세요. 1000 구슬 밑에는 어떤 숫자 카드를 놓아볼까요? 1000. 맞았어요. 1000. 이렇게 우리 숫자 카드와 구슬을 짝지를 맞출 수가 있다. 그치요?
네.
자, 이것은 1000의 구슬입니다. 1000.
천의 구슬,
이것은 몇의 구슬?
백의 구슬,
100의 구슬입니다. 100.
100,
이것은 1의 구슬입니다.
10의 구슬입니다.
10.
10,
미안해. 10의 구슬이야. <laughs> 자, 이것은 1의 구슬입니다. 2.
1,
좋았어. 자, 그러면요. 다시 이번에는 선생님 구슬을 막 섞어 놓을 거예요. 카드도 요렇게 놔두고 구슬도 막 섞어 놓을 거니까 여기 짝지 찾아가지고 숫자 카드를 놓아 보도록 합시다.
네,
자, 구슬이 여기 있어요. 구슬에 맞춰가지고 숫자 카드 밑에다가 한번 놔보자.
네, 10분 10짜리에 가나.
이야, 잘했어요. 다시 이제 다시 선생님이 이번에는 구슬을 다 가져갈 거예요. 구슬을 다 가져가서 여기 숫자 카드가 있어요. 이렇게 띄워 놓을게요. 이렇게. 자, 여기 숫자 카드에 맞춰가지고 구슬을 올려놔 보도록 하자. 오, 옳지? 여기다 올려놓을까요? 이야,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그러면 우리 친구가 구슬을 갖다가 차례대로 한번 놔주세요. 자기 자릿수 맞춰서. 1000. 옳지.
100, 10, 1,
옳지. 자, 카드도 구슬에 맞춰서 한번 놔볼까요? 아래에다가 넣어보자. 옳지.
100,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큰 수를 만들 거예요. 잘했어. 큰 수를 만들 건데 여기 공간이 작잖아요. 선생님 손 위에다가 카드를 놓고 큰 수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손 위에다가 1000과
천과
100과
백과
10과
십과
1은 오잉?
일은
이래 보니까 1000으로 보인다. 그치? 자, 마술이에요. 했더니 어떤 숫자가 보여요?
1,
자, 이건 뭐라고 읽어야 되지요?
1111.
자, 그렇게 해서 이 숫자 카드는 구슬 밑에다가 이렇게 놓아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우리 친구도 여기 구슬에 맞춰가 숫자 카드 큰 수 한번 만들어 볼까요? 손에 놓고 1000과
손에 놓고 천과
또 자, 여기 손에 놓을 때는 앞에를 맞추는 거예요.
백과
100과 이 뭐예요?
십과
10과 앞에 왼쪽을 맞춰서 1은 그지? 자, 이렇게 딱 잡고 이렇게 톡톡톡톡 이제 오른쪽을 맞추는 거예요. 했더니 짜잔, 뭐가 나왔어? 이제 숫자 카드가 나왔네. 읽어볼까요?
1111.
그래요. 자, 오늘은 선생님과 같이 양과 수 일치되는 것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너무 잘했어요.